홍시의 사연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애 6년 만에 예비 시누이 때문에 결혼이 엎어졌습니다. 시누이라는 존재 자체를 사라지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어쩌면 결혼하기 전에 엎어진 게 다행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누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가족이니까 동생이 아까웠을 수도 있고 제가 못마땅했을 수도 있지만 저희 부모님을 욕보이는 건 그 누구라도 참을 수 없습니다. 저희 집이 그렇게 넉넉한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제가 시집도 못 갈 만큼 찢어지게 가난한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오랜 공무원 생활 끝에 얼마 전에 은퇴하셨지만 연금으로 어머니와 두 분이 생활하시기에는 충분한 금액이었습니다. 게다가 남동생도 취업해서 돈을 벌기 시작한 지 꽤 되었고요. 항상 남동생과 저를 차별 없이 키워주셨기에 시집갈 때도 제가 집에서 지원받으면 남동생도 장가갈 때 집에서 부모님이 도와주실 테고 그럼 부모님 노후에 타격이 가지 않을까 하는 고민 끝에 남자친구에게 집에 손 벌리고 싶지 않으니 우리가 모은 돈 안에서 해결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남자친구도 저랑 경제적인 상황이 비슷하긴 했지만 가장 큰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부모님이었죠. 남자친구 부모님께서는 고깃집을 하시는데 나름 동네에서는 오래되었고 맛집으로 소문나기도 해서 꽤 유명하더라고요. 고깃집 있는 건물도 남자친구 부모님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둘이 모은 돈이면 호텔에서 현란하게 식을 올리거나 하지 않는 이상 전세대출 받는 거랑 합쳐서 어지간하면 다 되겠더라고요. 남자친구도 제 의견에 동의해 주었어요. 결혼식은 신부가 주인공이라며 자기는 어떻게 해도 좋다면서요. 결혼은 보통 부모님 행사라는 얘기도 많이들 하잖아요. 사실 예비시댁에서는 시부모님 친구분들에게 체면이 있다면서 화려한 호텔 결혼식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규모 있는 곳에서 돈 좀 쓰고 싶어 하셨거든요. 그런데도 저리에서 부모님을 설득해준 남자친구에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렇게 결혼 준비가 나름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근데 예상치 못한 복병이 있었죠. 남자친구의 누나, 저의 예비 시누이였죠. 연애 때부터 종종 예비 시누이를 보긴 했습니다. 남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있을 때 우연인 척 나타나서는 밥 사준다면서 말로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더라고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제가 자기 친동생이었으면 가만 안 둔다며 가족이었으면 자기한테 혼났다면서요. 실제로 가족도 아니고 그렇게 위협적인 건 아니지만 안 친한 사람이 자꾸 그런 얘기라니까 불편하더라고요. 단편적인 예로 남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있는데 꾸역꾸역 나타나서는 밥 사준다고 피자를 먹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아마 지가 먹고 싶었으니까 그랬겠죠. 근데 피자도 보면 가끔 가장자리가 덜 익거나 밀가루 냄새 많이 나는 집들 있잖아요. 예비 시누이가 사줬던 피자가 딱 그랬어요. 물론 음식 남기면 안 되는 거 아는데 그렇다고 제가 억지로 먹을 이유도 없잖아요. 그래서 가장자리만 남기고 먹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딱 두 조각 그렇게 먹었어요. 근데 저한테 웃으면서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냐면서 아프리카에서 1초에 몇 명씩 기근으로 아이들이 죽어가는지 아냐며 사회성이 결여됐다는 둥, 친동생이었으면 묶어놓고 먹인다고 하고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위협적이진 않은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대놓고 불편하다고 말은 못하고 가끔은 우리끼리 밥 먹었으면 좋겠다고 해도 눈치가 없는 건지 누나가 사준다는데 얻어먹자고 하더라고요. 절약정신 투철한 게 죄도 아니고 제가 남자친구한테 뭐라고 얘기할 수도 없었어요. 그렇다고 예비 시누이를 매주 만나는 것도 아니니까 좀 참아보자 싶었죠. 근데 결혼 얘기가 본격적으로 오가기 시작하니까 슬슬 불안감이 엄습하더라고요. 남자친구랑 상견례 날짜 조율하고 있을 때도 연락 와서는 아는 척을 하더라고요. 상견례 날짜 잡는다며 이제 우리 가족이라며 재수없게 깔깔거리면서 자기가 앞으로 잘 교육시켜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자기나 나나 어차피 같은 30대인데 자기가 나보다 잘난 게 뭐가 있다고 누가 누구를 가르친다는 건지. 그렇다고 결혼이라도 한번 해봤으면 말이나 안 하죠. 남자친구도 없으면서 뭘 가르친다는 건지. 어느 순간부터는 말투도 아주 그냥 명령조로 얘기하더라고요. 벌써부터 손 아랫사람 대하듯이요. 결혼 준비도 안 해보고서 간섭도 엄청 하더라고요. 저보고 호칭도 이제부터 형님이라고 하라면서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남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있는데 난데없이 또 꼽사리 껴서는 같이 차 한잔하자며 들러붙더라고요. 그리고 카페에서 자리 잡고서는 냅다 잔소리를 시작했습니다. 가전은 어디게 좋다더라, 뭘 사야 오래 쓴다더라 등등. 누가 모르나요? 비싸니까 못 사는 거지 자기가 사줄 것도 아니면서 왜 그러는지. 물론 여기까지만 들으면 제 인성이 꼬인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너무 시달려서 참다 참다 예비 시누이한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알아서 준비할 테니까 걱정 말라고요. 그랬더니 정색을 하면서 지금 누나가 동생 걱정하는데 불만 있냐고. 저 안 만났으면 여유 있는 집 딸 만나서 인생 피는 건데 절 만나서 동생이 짜치게 살게 생겼는데 걱정 안 할 수 있겠냐면서요. 공격적으로 싸울 듯이 얘기한 건 아니었지만 조근조근 할 말은 다 했습니다. 남자친구랑 저랑 모은 돈으로 알아서 다 준비하기로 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냐고요. 그랬더니 니네들이 모아봐야 얼마나 모았냐고. 그걸로 시골리고 혼수장만 하고 집장만 하는 게 퍽이나 되겠다면서요. 어차피 니들 힘들게 준비하는 거 보여주면 우리 집에서 도와줄 거 뻔히 아니까 강행하는 거 아니냐면서 사돈댁에서 딸 팔아서 장사하는 거 모를 줄 아냐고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더라고요. 계산해봐서 되니까 하는 거지. 그리고 예비 시부모가 도와주면 도와주는 거지. 지 돈으로 돕는 것도 아니면서 본 적도 없으면서 저희 부모님한테 딸 팔아서 장사한다뇨. 제가 뭐 혼수 받아서 집으로 빼돌리는 것도 아니고 말을 왜 그딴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능력이 없어서 취직도 못했으면서 예비 시부모님 가게에서 카운터 보면서 용돈 받으면서 살다 보니 그게 지가게라도 되는 줄 아나 싶더라고요.
예비 시누이가 개소리를 조근조근 늘어놓고 있으니까 남자친구는 그게 무슨 대단한 조언이라대 되는 양 경청하고 앉아서는 중간에서 제 변론해줘야겠다는 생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연스럽게 핸드폰 확인하는 척하면서 녹음 기능 켜고 예비 시누이한테 다시 얘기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우리 부모님이 딸 팔아서 장사한다는 말은 선 넘은 것 같은데 사과하시라고요. 그랬더니 어디 손윗사람한테 사과하란 말을 하냐며 벌써부터 가정교육 덜 받은 거 티내냐고 하더라고요. 성격 같아서는 뺨따구라도 후려갈기고 싶었지만 나중에 어떤 수단으로 복수를 하던지 최대한 많이 녹음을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화를 삼키며 더 살살 긁었죠. 결혼 준비 안 해보셔서 모르나 본데 우리들이 모은 돈이면 충분히 그럴듯한 집 구해서 이쁘게 신혼생활 시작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도와주셔도 시부모님이 도와주시는 건데 형님이 왜 그러시냐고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가관이더군요. 자기 부모님이 가게로 동생 안 부르고 자기 부른 거 보면 모르겠냐고, 가게 운영 이제 자기가 하게 될 거라면서요. 지가 취직 못하고 집에서 놀고 있으니까 불렀다는 생각은 못했나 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봐준다면서 앞으로 손윗사람한테 말 가려가면서 하라더군요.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니네 누나가 계속 나한테 개소리하는데 너 왜 나 안 도와주냐고요. 자기 누나가 다 우리 도와주려고 조언해주는 건데 왜 그걸 고깝게 듣냐며 제 성격이 이상하다는 듯이 말하더라고요. 그때 딱 느낌 왔습니다. 쟤랑 결혼하면 무조건 인생 꼬이겠다는 걸요. 상황이 어떻게 되었던 간에 넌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내 편부터 드는 게 맞지. 네가 판검사도 아니고 뭘 잘잘못을 따지냐고요. 더 얘기해봤자 혈압만 오를 듯하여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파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니 딸 시집간다며 좋아하시던 부모님 모습이 떠올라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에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남자친구랑 맞지 않아서 결혼은 힘들 듯하다고요. 아쉬워하시는 듯했지만 생각보다 충격은 없으신 듯했습니다. 제가 아니다 싶으면 아닌 게 맞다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비 시누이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름 인간적으로 마지막 기회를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딸 팔아서 장사한다고 막말한 거 사과하라고요. 저보고 뭐 잘못 먹었냐고? 그렇게 혼나고서 정신 못 차렸냐고 하더라고요. 전화 끊고 남친 부모님이 운영하는 고깃집으로 향했습니다. 카운터 보고 있던 시누이가 여긴 어쩐 일이냐며 자기한테 사과하러 왔냐고 하더라고요. 그때 때마침 남친 부모님도 손님 온 줄 알고 카운터로 오시더라고요. 인상이 참 선하고 친절하신데 딸 하나 잘못 떠서 아들 파혼하는 거 알면 얼마나 쏙 터질까 싶더라고요. 제가 왜 왔는지도 모르고 예비 시누이가 먼저 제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친절하게 저한테 인사해주시고 식전이면 밥 먹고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죄송하지만 예비 시누이 때문에 파혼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러 왔다고 하며 핸드폰으로 녹음한 거 들려드렸습니다. 남친 어머니는 주저앉으시고 아버지는 손바닥으로 시누이 머리통을 후려갈기시더라고요. 네가 뭔데 나서냐면서요.
멍청해서 취업도 못하는 거 엄마 때문에 일 시켜줬더니 뭘 물려받냐며 역정을 내시더라고요. 눈앞에서 예비 시누이 쥐어터지는 걸 보니 어찌나 꼬습던지요. 남친 어머니는 제 손을 붙잡고 미안하다며 가정교육 잘못 시킨 본인 잘못이라고 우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남친 아버지가 예비 시누한테 저한테 무릎 꿇고 사과하라고, 안 그러면 집에서 내쫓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자기 아빠는 무서웠는지 무릎 꿇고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저도 사과받았으면 됐다고 이제 가보겠다고 했습니다. 가게 문 나올 때까지 따라 나오시면서 미안하다고 얘기하시고 제가 모퉁이 돌아서 안 보일 때까지 가게 문 앞에서 절 보고 계시더라고요. 저렇게 좋은 부모님한테서 어쩌다 시누이 같은 게 나온 건지, 예비 시부모님이 저렇게 좋은 분들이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고민을 남자친구가 깔끔하게 정리해주더라고요. 부모님 장사하는 곳에 찾아가서 누나한테 꼭 그렇게 망신을 줘야 했냐면서요. 저 대신 파혼을 확정지어주길래 그냥 내질렀습니다. 너랑 나랑 결혼할 것도 아닌데 사람 대 사람으로 내가 니네 누나한테 그런 말 들을 이유가 있냐고. 너도 어디 가서 욕먹기 싫으면 혓바닥 간수 잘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끊기 전에 한마디 했죠. 니네 부모님은 되게 좋은 분들 같은데 가게 망하면 아마 니네 남매 때문 아닐까 싶다고요. 수화기 너머로 욕설이 들리는 듯 했지만 그냥 끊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였습니다. 저랑 헤어져서 부모님한테 혼난 건지 남자친구한테서 카톡이 왔더라고요. 자기가 생각 없이 막말해서 미안하다고요. 말투가 어색한 거 보니 아마도 부모님이 옆에서 지켜보기라도 하셨나 봅니다. 역시 잘 되는 식당은 사장님들 인성이 다르다는 걸 알았었습니다. 동시에 그렇게 좋은 분들에게서 저런 돌연변이 자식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알았고요. 역시 여자 형제 있는 집에는 시집가면 안 된다는 게 맞는 말인 듯 합니다. 홍시의 사연라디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밌는 이야기 준비하겠습니다.